안녕하세요. 식품의약품안전처 운영지원과 방성현 서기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류영진 식약처장이 추석 명절을 맞아 9월 19일 전통시장인 청주 가경터미널 시장을 방문하고 지역사회와 나눔을 실천합니다. 이날 방문은 추석 성수식품 유통 판매 현장을 직접 둘러보고 상인들을 만나서 현장의 소리를 듣기 위해서 마련하였습니다. 시장 방문 후에는 아동보호시설을 방문하여 전통시장에서 구입한 쌀과 과일 등 위문품과 격려금을 전달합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앞으로도 소상공인을 돕기 위하여 떡집, 제과점 등 소규모 식품업체가 해썹 인증이나 음식점 위생 등급제 지정을 받을 수 있도록 시설 비용을 지원하고 현장 기술 지도나 전문 상담 등 재정 기술 지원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